안녕하세요. 사랑단풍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상당히 잎이 두껍고 어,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끝이 이렇게 움팍져 가지고 그 어떤 그 단엽의 에, 기본이 된 그런 그 밭이 있어서 한번 와봤거든요. 근데 또 어떤 그 애라인이 좀 다녀가셨는지 어, 잎이 그 좁은 난만 남겨놨네요. 상당히 여기가 잎성이 괜찮은 난들인데 그 잎이 지금 그나마 그래도 어, 다 어, 가져가시지 않고 일부 이렇게 남겨놨는데 엽성이 상당히 이렇게 좋거든요. 여기가 지금 어, 보면은 어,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잎이 상당히 지금 잔잔한 그 나가지들이 깔려 있고 또 잎 끝이, 끝이 참 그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어, 뾰족하지 않고 이게 둥실하게. 근데 지금 보시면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잎이 상당히 두껍고 무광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밭이 이 상당히 그 단엽성 그런 난들이 이렇게 나오는 밭인데 여기는 하여튼 조그만 합니다. 전부 다 이게 생강근인데 생강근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저도 여기 밭을 알고 있는데 다른 에라임도 아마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에, 그분도 이렇게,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가져가신 것 같아요. 예, 보면은 상당히 여기가 지금 그 에이스 단엽은 아니더라도 어, 단엽의 어떤 그 기질을 가지고 있는 난들이 생강거리에서 종종 이렇게 나오는데 운이 좋으면 어, 적게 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또 다른 에라인이 또 가져갈 수도 있고 그러는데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변들이 좋은 난들이거든요. 이쪽에는 성지들이 다 똑같아요. 이쪽에는 이게 조그만한데 한 한 평, 한 평 정도는 안 되고 어, 약간 그 생강구는 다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 주변에는 또 묘하게 난이 거의 없어요. 난이 없는데 묘하게 지금 이 부분만 이렇게 딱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아신 분만 오고 어, 보편적으로 우리가 산에를 가면은 그 막 이렇게 그 돌아다니다가 난이 없으면 또 빨리 그, 그 자리에 이동해 보지 않습니까? 예. 딱 그러면 빠가서 그 지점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 어, 난이 이렇게 좀 앞으로 한번 지켜볼 수 있는 난들이 그대로 지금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가 상당히 잎폭이 넓은 것도 나오고 그러는데, 예, 잎폭이 넓은 것들은 어, 가져가셨는지 안 보이네요. 이제 조그만한 그 유묘들하고 이렇게 신화들 조그마한 것들, 이 변도 지금 상당히 좋거든요. 두껍고.
그래서 지금 어, 마음 같아서는 집에 가서 길러보고 싶은데 너무 유무고 적어서 좀 어, 키워서 어, 이렇게 집에 가서 부양하게 되니까 산지에서 어린들 찾아가는 것이 어, 더 안전하더라고요. 집에 가는 것보다. 그래서 이제 예, 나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너무 적은 것은 그냥 산에서 놔두고 이렇게 지켜보다가 또 이제 어, 기회가 되면은 저하고 또 인연이 되면은 어, 저하고 같이 가는 것이고, 아니면은 또 다른 애라인이 가져가시면 또 그 애라인이 복이라고 생각하시겠죠. 어, 그래서 이 난도 보시면은 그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그 괜찮은 난이거든요. 한번 이렇게 한번 봐보십시오. 보시면은 어, 진짜 사실은 잎이 지금 어, 폭이 좁아요. 이 남아있는 것은. 근데 예년에 있던 난들은 여기가 상당히 그 잎이 넓게 나오면서 이렇게 예, 끝, 잎끝 마무리가 상당히 좋고 그러거든요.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끝이 이렇게 온팍친 것도 있고 그래요. 상당히 전부 다 난들이 무광이거든요. 그 난의 어떤 그, 그 단엽종, 쉽게 하면 단엽, 단엽종 그러지 않습니까? 근데 그 단엽종의 어떤 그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쉽게 하면 입엽, 단엽, 그 정도, 단엽까지는 제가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단엽종은 조금 더, 어, 라사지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빠글빠글한 좀 있어야 되는데, 예, 그렇지는 않고요. 근데 지금 이 작은 유묘도 상당히 뭐 그 자태는 괜찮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기질은 다 있어요. 근데 음, 너무 지금 적어서 어, 오늘 온 김에 한번 보고 어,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고 지금 이렇게 감상하고 있는데, 어, 생각보다 지금 난들이 상당히 많이 어, 줄어들어요. 보니까 개체들이 많이 지금 다른 애라인들이 이렇게 많이 다 가져가질 않았는데 조금 이렇게 좀, 어, 일부 옮기셨는지 많이 이렇게 개체가 없어졌네요. 근데 그나마 오늘 여기 있는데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한번 지켜봐야겠죠. 그런 대로 지금 이렇게 에, 기본은 그 돼 있는 난이거든요. 상당히 보기 좋죠.
토끼 녀석들이 똥을 쌌는가요? 토끼똥도 있고. 근데 그나마 어리다고 그래서 토끼가 뜯어먹지도 않았나요? 그냥 똥만 싸고. 근데 보편적으로 지금 그 토끼 녀석들이 많이 그 뜯어먹는데 하도 나이 적어서 그러는지 토끼들도 보고 아 너무 어리구나 그러고 남겨놓고 간 건지 잎이 상당히 보기 좋지 않습니까? 전부 지금 그 생강근에서 지금 나온 것들이에요. 이것들이. 지금 토끼똥도 보이잖아요. 이 하여튼 어디 제가 산에 다닐 때 유독히 토끼들 많이 또 보네요. 근데 토끼들이 사는 데가 어 뭐 좋은 난이 많이 있는가 좀 모르겠는데 어, 그저께 이렇게 중풍 만날 때도 토끼를 많이 봤거든요. 또 그 다음날도 토끼 보고. 여기도 역시 토끼는 오늘 보지는 않는데 토끼똥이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감상만 하고 이렇게 놔두고 다음에 올 가을에나 한번 다시 한번 가보랍니다. 그래서 한번 이때 다시 또 어, 멋진 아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